안녕하세요, 위뷰입니다. 오늘은 정적의 장막을 갈 거예요. 여기 지금 역전왕 발하자크가 나와서 바로 가보는 거고요. 지금 처음 가보는 건데 얼마나 빡셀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기는 연부 헬버리언 들고 왔어요. 얘가 불속성에 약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장주도 3개 달았어요. 아, 이쪽으로 오는구나. 뭐야, 길이 다르네요. 역전왕은 처음에 등장하는 데부터가 다른데요? 그래도 내가 먼저 때리지 않으면은 저 안 때리네요. 한 번만 더 채우고 갑시다. 응, 가던 길 가. 아, 때려버렸어! 으. 초고 출력으로 시작해야 되는데. 도끼내성 3레벨인데. 아, 투국이 아니고. 아, 에메랄드 갑각 아니고. 어우. 채집. 아, 이거 발자국 너무 먹고 싶다. 도끼내성 3레벨 찍었는데 피가 계속 나는데요? 역전왕이라 그런 것 같은데? 브레스다! 오, 안 맞았다. <laughs> 오! 부채꼴로 쏜 다음에 다시 돌아옵니다. 방향이. 얘를 혼자서 잡으려면은, 쉽게 잡으려면 브레스를 유도한 다음에 초고 출력을 써야 돼요. 그쵸? 이거 약하게 해야겠다. 약하게. 그렇지. 건드려주고, 피해주고, 막아주고. 도망쳐! 도망쳐! 살았다. 구르기로 피해지네요? 타이밍을 보자. 왠지 지금 될 것 같아! 초고 출력! 가자! 와! 오케이! 얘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체력 다툼. 나는 개이득이죠. 구경하고, 오도가론이랑 싸우는데요? 오도가론이 한번 물었나봐. 아, 아니구나. 오도가론이 당했구나. 도끼에 당한다. 내가 죽겠는데? 어느새 체력이 막. 바라자크 싸울 때는 그냥 도끼내성 띄우고 오면은 너무 밥이 없거든요. 근데 역전왕이라 도끼내성이 쓸모가 없다. 그나마 3렙이라 이 정도 다는 건가? 오도가론을 쫓아내자. 걸음탄으로 쫓아냅시다. 다시 싸우네. 오도가론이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브레스인가요? 브레스인가요? 오케이, 방향이. 오케이, 위로 빗나가고.
초고출력 하지 말고 그냥 고출력으로 짤짤이 데미지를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때리고 때리고 빡! 요걸로다가 화속성이니까 어우, 피해주고 방패 강화 해야겠죠. 그래도 방패 강화 해주고 또 한다. 으아! 그래, 이쪽이면 안 맞아. 짤짤이 고출력. 오케이. 막아주고 막아주고 찍고. 위험하다. 안돼. 아, 데미지가 넘사벽급은 아니네요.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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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 체력이 순식간이야. 도끼 때문에. 온다. 채워주고 또 온다. 약하게 짤짤이로 퉁퉁퉁 퉁퉁 피하고. 어이구. 아, 짜, 짜, 짜. 아우! 콤보로 막. 아, 도끼 때문에 너무 힘들다. 방법 없을까? 바닥에 깔려있는 것 때문에 더 중첩돼서 들어오나 나한테? 이거 횃불탄 띄워놓으면은, 횃불 지펴놓으면은 좀 바닥에 있는 건 거치거든요? 횃불탄 없나? 이쯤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보다. 집에 가야 있는 듯? 횃불탄 이렇게 지펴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봅시다. 여기 있어요. 부싯돌, 아, 부싯돌이구나. 이렇게 하고 바로 있죠? 바로 있으니까 방패 강화를 하고 검강까지 하고 브레스 쏘는데? 아! <laughs> 브레스 그냥 한 방이네? 아이구야. 하긴 그냥 역전 발하자쿠도 브레스는 맞으면 안 되니까. 아, 이번에도 약한 걸로다가 때려줍시다. 글자 모아주고 때려주고 약한 걸로 때려주고 터지고 한 대, 두 대, 또 약한 걸로 사과깎기 해주고. 아, 맞았나? 맞았다. 됐다. 위험하죠?
아으! 오, 꼬리치기 잠깐만. 아! 역전왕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역전이라고 생각했어. 이번에는 진짜 안 맞고 조심조심 플레이를 해서 잡고 말 겁니다. 가자. 그렇지. 무시해주고 모아주고 때리고. 아! 위험하게. 이게 아니죠? 오케이. 살금살금 피하면서. 그렇지. 브레스를 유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모아주고 이렇게 짤짤이 고출력으로 퉁퉁 넣어주고요. 돌진하면은 무시해주고. 그렇지. 살짝살짝 옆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주면 나를 때릴 수가 없다. 뒷다리 때려주고. 터트린다. 이건 구르기로 피할 수 있죠? 구르기. 장전 하나 해주고 질금질금 붙어서 발자국 먹어줘야지. 거의 뭐 발자국 모으러 온 느낌인데? 브레스 쏘죠? 이게 기회다. 피해야 돼. 피한 다음에 세 발이지만 그래도 초고출력 가자! 그렇지. 아, 별로 못 맞췄네. 아이고 아이고. 오. 야, 이거 초출력 쓰려면은 다 모아서 쏴야겠네. 세 발로는 어림도 없네요. 그냥 고출력 한 방 맞추는 게 낫다. 브레스! 부채꼴 한 번 더 오죠. 위로 뻗는구나. 아, 복장도 안 입고 있었네. 브레스 또 온다. 브레스! 아! <laughs>